안녕, 깨비 친구들. 하리가 왔어. 이번 고스트워 업데이트 소개는 내가 맡게 됐다구. 곧 만나게 될 아케이드 존은 깨비들을 위해 고스트월드에 생긴 오락실이래. 아케이드 존에는 이벤트 모드들이 무려 6개. 플레이만 해도 엄청난 보상들을 준다는 거. 아참, 이거 비밀인데 이번에 나도 두리랑 고스트워에 놀러간다? 고스트워가 2주년을 맞이했어. 출석만 해도 원하는 ultimate 고스트가 내꺼! 그동안 열심히 플레이해준 깨비들을 위한 선물이야. 8월에는 별빛 초등학교를 자유롭게 다니며 다른 깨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커뮤니티가 추가될 예정이야. 그 다음 9월에는 다른 깨비들과 힘을 합쳐 분노한 지하국 대적에게 맞서는 레이드가 추가될 예정이래. 정말 기대되지 않아? 그럼 깨비들, 고스트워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지금 바로 다운로드!